여러분, 이거 길쭉이네가 쏠게요. 댓글에 하트만 남겨주세요. 공구 진행 중인 트리와 같은 브랜드인 까사무띠 그릇인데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그릇이 모두 한 세트, 4인 그릇 세트로 총 32피 구성이에요. 은은한 속광이 비치는 반무광 도자기 그릇이에요. 1280도 고온 소성을 통해 구워진 도자기는 내구성, 내열성이 뛰어나요. 환경호르몬, 유해물질 검출 제로. 도자기 유약은 자연에서 얻은 유해한 성분으로 만들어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열에 강한 제품이라 식기세척기, 오븐, 전자레인지 모두 사용이 가능해요. 밥공기, 면기, 디너 접시, 찬기 등 실용적이고 기본적인 식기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백자는 어떤 그릇이랑 믹스 매치해도 다 잘 어울려요. 들으시면 깜짝 놀랄만한 가격으로 공구 진행 예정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아요. 이벤트 댓글도 지금부터 많이 남겨주세요.